백 명의 일 점 사가 지금 삼십 분째 이어지고 있어요.
네, 팀플레이가 돋보이는 전형적인 팀플 구성이에요. 이거 되는 집안은 달라요.
네.
어차피 죽여!
예.
죽여! 죽여!
진짜 저 거대한 수호룡이 도롱뇽으로 보입니다.
소룡의 마지막! 아, 죽었습니다.
백 대 백 대규모 피브이피의 진수 국가전. 매주 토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국가전이 진행이 되는데요. 국가전 전용 맵으로 이동, 식량창고와 무기고를 포함한 진영별 네 개의 서브 거점과 한 개의 메인 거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서브 거점에는 방어타워 형태의 수호탑이 존재합니다. 자, 여기서 국가전의 승리 조건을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제한 시간 내에 더 많은 킬수를 기록하거나 적 메인 거점에 있는 수호룡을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전쟁 그 자체, 국가전의 매력을 전용준 캐스터의 중계와 함께 전해드립니다.
티르온라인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캐스터 전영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설위원 정준입니다.
오늘은 공성전의 새로운 개념 티르 온라인의 메인 컨텐츠 바로 국가전을 여러분께 생생히 중계해드리겠습니다.
네, 백 대 백 무려 이백 명의 유저들 함께 펼치는 전투 국가전, 벌써부터 심장이 쫄깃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백! 그렇습니다. 심장 벌렁벌렁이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국가전의 꿀재미 속으로 한번 빠져보시죠.
보시죠!
네, 드디어 국가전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닉스 진영에서는 아처 엘로우가, 그리고 테미스 진영에서는 메이지 무적핑크가 각각 카메라맨 겸 플레이어로 활약해 주겠습니다. Thank you.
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플레이어면서도 카메라맨, 임무가 막중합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상대편 입장에 저기에 그냥 쳐죽이면 됩니다.
돌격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네, 무적핑크 정찰도 좋지만 이거 진짜 뭐하러 갑니까? 이거 무한 도전 아니거든요.
어, 자, 한 명 더 있고, 아, 빠져야죠, 빠져야죠. 아,
네, 뭐니 적군과 마주치는 게, 아, 이거 국가전 혼자 다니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군 뒀다 뭐합니까? 같이 다녀야죠.
네, 얼마나 놀라서 물약도 못 뽑았어요.
네, 자, 이번에는 식량 창고로 무적핑크가 또 가는데요. 가자마자 또 마주쳤어요.
네, 아이고, 또 위치 선정 완전히 죽음이네요. 마주치면 바로 튀어야죠. 나간 걸 어떻게 하겠어요? 또 맞아 죽을 거 이거 뻔해요.
아, 또 만나서 개인 플레이하다 사망했는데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네. 또 이러다 보니까 초반 점수가 십일 대 빵으로 닉스가 앞서 나갑니다. 여러분 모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전에서 개인 행동은 패가 망신의 지름길이에요. 자, 이제 반대편 닉스 진영 엘로의 화면입니다.
네, 방금 전과는 분위기가 다르죠. 닉스 진영 똘똘 뭉쳐서 중앙으로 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팀플레이가 돋보이는 전형적인 팀플 구성이에요. 이거 되는 집안은 달라요.
네, 이게 바로 정석이죠. 다수의 아군과 함께 적을 각계격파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뭐 나름대로 버텨보려고 하는데요.
오, 판다죠, 판다?
아, 저번 지난번에 속이 났던 그 판다 판다.
네, 그냥 밟아요, 밟습니다.
네.
엄청난 일 점 사.
밟아버려! 때려 죽여!
그때는 판다가 짱이라더니 그냥 밟히는군요. 옛말 틀린 건 없습니다. 집단 린치에 장사 없습니다. 굉장한 기세의 닉스. 어느덧 스코어는 오십팔 대 구십삼. 어이구, 이거 닉스 진영으로 유리하게 확 가네요.
네. 어, 그런데 엘로우도 위험해요. 어, 위험하죠?
그쵸? 아,
아, 첫 킬. 첫 킬 겸 첫 데스입니다.
바로 죽었죠? 자, 이제 부활 타임을 기다린 엘로. 언제, 언제까지 기다리고 언제까지?
아, 그래도 즉시 부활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부활석이 있으니까요.
아, 아, 우리 편이 많을 때는 즉시 부활이 좋죠. 상대편이 많을 때 즉시 부활 안 되는 거고요.
그렇죠. 예, 이게 바로 실력이고 매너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저기 제 시체가 하나 보이는데 제 무적 핑크잖아요.
어, 그렇죠. 테미스 진영.
왜 부활? 그쵸. 부활하면 안 되죠. 다적이면 부활 하나 많아 또 죽는, 또 죽는 거니까요.
오, 그런데 즉시 부활 누르고 따라가요.
진 거 아니에요?
네, 격돌하는 두 카메라맨입니다. 어,
카메라맨 끄니 어차피 죽여!
예.
죽여, 죽여!
마법난사, 화살난사, 장난 아니네요.
네, 이미 아이템 다 깨지게 얻어맞은 무적 핑크!
어우, 치열합니다.
무적 핑크, 무적 핑크!
박빙이에요.
한 번 더 빛나고요.
예, 연속 타격, 연속 타격.
네.
에이치피 상황 거의 비슷하고.
자, 위쪽에서 계속, 위쪽에서 계속, 계속. 자, 뒤에 계속 퍼붓고 있죠. 어!
어,
같은 편이 여기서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엘로우의 같은 편이에요!
아, 오른쪽 위에서 원군의 난입으로 또 엘로우 승이네요.
아. 네, 이거 치사한 거 아니거든요. 국가전이거든요. 국가전은 상대편을 무조건 때려 죽이는 거예요.
역시 하나보다 둘이 훨 낫죠?
네, 이제 테미스 진영 식량 창고로 시점을 옮겨보겠습니다.
네, 어우, 지금 다수가 몰려가서 거점을 완전히 잡아먹고 있어요.
네, 현재 스코어는 테미스 사백사십구, 닉스 칠백팔십사. 어우, 닉스가 압도적이에요.
네, 테미스군이 나타나는 족족 제거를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된 방법이 없죠.
네.
완전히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밀봉을 해보니까 포인트가 왕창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어? 완전히 무너졌죠, 균형!
네, 이제 메인 거점에 수호룡도 보이고요. 닉스가 들어갑니다.
네. 저 수호령 재 죽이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일 점 사, 일 점 사.
네. 와, 이거 수호령보다 사람이 더 많아요. 수호령 보이지도 않아요.
네, 아예 크리티컬 뜨고 진짜 저 거대한 수호룡이 도롱뇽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야, 근데 진짜 안 죽는데, 이거 백 명이 치는데 이거 아직도 안 죽어요?
네, <laughs> 야, 총 잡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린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뭐야, 쟤. 와, 테미스는 뭐하고 있습니까? 본진이 이렇게 탈탈 털리는데요.
아, 벌써 지금 시체돼서 누워있어요.
아, 아, 온통 흑백이군요.
네, <laughs> 망연자실한 유저들입니다.
<laughs> 아, 이거 수호령 맞아 죽는 걸 쳐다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요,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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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날, 날, 날 것도 없어요. 지금요. 다 끝났어요, 경기.
네, 와, 백 명의 일 점 사가 지금 삼십 분째 이어지고 있어요.
네, 야, 수호령이 세기는 셉니다. 그래도 얼마 못 버티죠. 결국 때리면 죽게 되거든요. 수호령 거의 막판 아닙니까?
네, 한 시간 삼십 분이나 걸렸던 오늘의 국가전이 거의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수호령의 마지막, 아, 죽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삼십 분간의 사투 끝에 국가전이 종료되는군요. 오늘의 승리 국가는 닉스! 닉스 전사들이 테라미스의 심장에 깃발을 꽂습니다.
아, 역시 국가전 백 대 백, 합의 이백. 야, 이 규모가 진짜 우리를 미치게 만드는군요.
한타 싸움도 대단하지만 혼자서 열 명을 상대하겠다는 무시무시한 플레이어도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분들 왜 티르 온라인에 도전하지 않으십니까? 도전하시는 분들 왜 국가전을 안 하십니까? 이렇게 재밌는데 말이죠.
그러니까요. 티르 온라인 즐기시고 백 대 백의 짜릿한 전투를 즐기셔야죠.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 티르 온라인의 진정한 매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전용준
저는 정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